천구백육십팔 년 시월 이십구일 김범수요.
네.
이분의 삶에 대해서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러니까 사랑 많이 받고 그리고 잘 사시, 사셨어요. 어, 어린 애기 같은 면이 많으셔. 사람들한테 애정이나 사랑도 많이 갈구를 하고, 그리고 로맨티스트야. 어떤 연애 감정 그런 거에 많이 충실하신 분이에요. 뭐 이, 삼 년 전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칩거를 해야 되는 사람들하고의 어떤 대인관계나 이런 것들도 많이 끊어지고 어디 혼자 계신 그런 상황 같아 보여요. 그리고 이것들이 앞으로도 좀 지속이 될 것 같고, 지금 여러 면으로 이제 본인의 운기가 많이 다운돼 있는 상황이에요. 어, 밖으로 드러나서 사회생활을 하고 이런 것들이 나한테 별로 이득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돋보이고 나서기가 쉽질 않은 상황이세요. 이분은 뭐 재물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뭐 그렇게 본인의 속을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주나 어떤 운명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약해지신 상황이에요. 거기서, 거기에서 만약에 실수가 되면은 어, 어디 묻혀서 홀로 고요히 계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공부를 하시고 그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훨씬 도움이 되신다. 지금 상황이 그렇다고 그래서 이분의 미래가 나빠 보인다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나를 드러내고 다시 활동을 하시고 이럴 상황에 오십니다.